길고 답답했던 리플의 시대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소송 이슈가 아닌 강력한 펀더멘탈을 무기로 폭발적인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리플의 새로운 심장, 리플 유에스디가 어떻게 가격을 삼 달러 이상으로 끌어올릴 것인지 그 명확한 근거를 데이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왜 지금이 리플 인생 최대의 기회인지 확신하게 되실 겁니다. 핵심은 바로 리플 유에스디, 리플이 발행한 디지털 달러인데요. 일 알엘유에스디가 일 달러의 가치를 갖는 스테이블 코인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리플 네트워크가 단순 송금망을 넘어 달러가 실시간으로 유통되는 거대 금융 플랫폼으로 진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탄이 바로 이 기사라고 할 수 있죠. 이 메쉬라는 금융 플랫폼이 알엘유에스디를 공식적으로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코인 하나 추가한 것이 아닌 수준인데요. 리플이 만든 달러 고속도로에서 첫 번째 나들목이 생긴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기업들과 사용자들이 달러를 리플망에서 주고받는 진짜 사용이 시작됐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이 변화가 진짜라는 증거는 어디 있을까요? 바로 이 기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리플 알엘유에스디 시총 급등에 삼 점 사 달러 돌파 시 강세 확정. 자, 명확하죠? 이 리플 유에스디의 시가총액이 급증하고 있다는 건 앞서 보여드린 이 메쉬와 같은 플랫폼을 통해 실제 사용자와 그 자금들이 몰려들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더 이상 기대감이 아닌 현실로 다가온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기사에서 콕 집어 말하는 삼 점 사 달러는 단순한 저항선이 아닙니다. 이곳을 돌파하는 순간 시장은 리플의 펀더멘탈이 가격에 완전히 반영되기 시작했다라고 받아들이면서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될 임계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실제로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주요 자산 운용사들도 리플이 암호화폐 시장을 넘어 전세계 금융의 판도를 바꿀 것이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리플의 매집을 공격적으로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기본적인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막대한 자금으로 유망한 투자처를 찾는 이들이 과연 리플 하나만 매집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리플의 가격이 십 퍼센트 오를 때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리플 관련 종목을 찾아 분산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사용하는데요. 제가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미 대선이라는 대형 이벤트 이후 암호화폐 호황기가 시작되면서 리플의 수익률은 무려 오백 퍼센트를 기록했죠. 하지만 같은 시기 삼만 구천 퍼센트, 무려 삼백구십 배의 상승을 보여주며 리플의 수익률 오백 퍼센트보다도 칠십팔 배나 높은 수익을 만들어낸 종목이 있었는데요. 바로 모아이 파이낸스. 리플이 직접 선택하고 자금을 지원하는 공식 파트너이자 엑스알피 생태계의 성공을 위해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핵심 수혜 종목이었죠. 만약 작년에 리플에 중점적으로 투자하시면서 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의 소액을 모아이 파이낸스 같은 숨겨진 저평가 수혜 종목에 투자를 했다면 무려 삼천구백만 원에서 삼억 구천만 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 사례의 핵심은 투자자들의 자금이 몰리는 대장주, 즉 메이저 코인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대장주가 십 퍼센트 오를 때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오를 수 있는 저평가된 히든 수혜 종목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모아이 같은 이런 저평가된 폭등 수혜 종목을 어떻게 찾아야 하냐? 지금부터는 현재 월가의 엘리트 전문가들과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주요 자산운용사들이 모든 자금을 쏟아붓고 있는 테마, 바로 스테이블 코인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이 중 핵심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하는 사실은요. 이번 이천이십오 년은 역대급으로 코인 시장 자체가 폭발적으로 확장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시기라는 건데요. 작년부터 출시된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를 통해 블랙록 같은 거대 자산운용사의 자금이 무려 칠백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구십조 원이 넘게 유입되고 있는 만큼 흩어져 있던 세계적인 고래들과 세력들의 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고, 가장 큰 자산 시장을 가진 미국도 암호화폐에 대한 명확한 규제를 마련하기 위한 법안들을 속속 통과시키면서 그동안 투자자들을 망설이게 했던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는 등 주요 국가의 제도권 또한 암호화폐에 우호적으로 변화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 코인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야말로 대장주가 아닌 남들이 모르는 저평가된 수혜 종목에 투자를 한다면 투자금 자체가 소액이기 때문에 리스크는 적지만 앞선 사례처럼 천문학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대박 수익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스테이블 코인일까요? 누구나 이야기하는 그냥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아닌 그 속에 숨겨진 핵심 히든 수혜 종목을 공략하셔야 된다는 건데요. 지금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히 말씀드릴 건데, 이걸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 인생 여전이냐 인생 역전이냐 판가름이 나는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딱 집중하시고 이해가 안 되신다면 몇 번씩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스테이블 코인은 최근 주요 뉴스들에서도 많이 소개가 된 만큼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미국 달러와 같은 특정 자산의 가치를 일 대 일로 추정하도록 설계된 암호화폐입니다. 쉽게 말해 변동성이 큰 다른 암호화폐들과는 달리 일 코인은 일 달러라는 가치가 거의 변하지 않는 디지털 달러인 셈이죠. 그리고 인터넷만 있다면 전 세계 누구나 국적이나 자산 규모와 상관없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더 많은 개인들 그리고 기업들과 기관들까지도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데요. 때문에 현재 국경 간 결제 송금 시스템인 스위프트마저 스테이블 코인이 대체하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스위프트는 굉장히 오래된 시스템인 만큼 복잡한 과정으로 인해 며칠씩이나 걸리는 거래 처리 속도와 높은 수수료 등의 문제가 있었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이를 모두 해결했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스위프트가 하루에 처리하는 자금이 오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무려 육천오백조 원 이상을 처리하는데요. 이 유동성을 스테이블 코인이 그대로 흡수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분명 지금껏 코인 시장에서 본 적 없는 유례없는 가치 폭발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잠재 성장률을 가늠할 수 없을 정도의 무한한 확장성을 가졌다는 것이죠. 게다가 현재 미국의 부채를 해결할 유일한 해답은 스테이블 코인뿐이라는 점이 더욱 중요한 핵심인데요. 현재 미국은 두 가지의 어려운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하나는 점차 약화되고 있는 달러 패권이고, 또 하나는 트럼프가 대선부터 밀고 온 마가라는 슬로건 아래 에이아이와 같은 첨단 산업 주도권 확보를 위한 막대한 재정 지출이죠. 즉, 돈 나갈 곳은 많은데 써야 할 달러의 가치는 낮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보통 이런 경우 지금까지 미국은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국채를 발행해 왔는데요. 이미 미국의 부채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국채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이때 미국 트럼프는 비장의 카드, 바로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하기로 합니다. 지니어스 법안과 같은 법제도를 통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는 반드시 그 가치에 상응하는 미국 국채를 보유하도록 의무화한 건데요. 바로 이 지점에서 마법 같은 선순환이 시작됩니다. 현재 코인 시장에서 큰 축을 차지하고 있는 테마 알더블유에이와 디파이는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현재 이천삼십 년까지 시장 규모가 무려 이경 천육백조 원까지 성장한다고 전망되는 알더블유에이는 스테이블 코인이 기축통화로 사용되고요. 전 세계 금융 시스템 자체를 바꿔버릴 디파이조차 디파이 시스템 내에서 돈을 빌리거나 예치할 때도 가장 기본이 되는 자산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즉 알더블유에이와 디파이 시장 규모가 커질수록 그곳에서 기축통화처럼 쓰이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수요는 열 곱절, 백 곱절 더 성장하게 된다는 겁니다. 결국 알더블유에이와 디파이 같은 디지털 자산 시장이 커질수록 투자자들은 가격 변동성이 없는 스테이블 코인을 더 많이 찾게 되는데요. 그렇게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은 더 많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야 되고 법에 따라 그만큼의 미국 국채를 사들여야만 합니다. 실제로 세계 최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인 테더는 이미 미국의 든든한 국채 매수 고객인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만 삼백삼십일억 달러, 한화로 무려 사십오조 원의 미국 국채를 순매입했는데 이는 전 세계 국가 중 칠 위에 해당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즉, 미국은 다음과 같은 완벽한 시나리오를 구성하고 있는 셈인데요. 디지털 자산 시장을 활성화시켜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를 늘리고 늘어난 수요만큼 발행사가 미국 국채를 사들이게 합니다. 이를 통해 국채 발행 부담을 덜고 에이아이 등 첨단 산업에 투자할 재원을 확보하며 궁극적으로는 기술 패권과 달러 패권을 동시에 강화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스테이블 코인의 빠른 시장 정착을 위한 법안을 서두르고 있는 것이고, 직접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려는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지금 가장 핫한 리플조차도 리플이 단순히 인기가 많아서 오르는 것이 아니고요. 리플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 뭡니까? 이 리플 유에스디의 수요가 폭발하게 되니까 리플 유에스디가 사용되면서 발생하는 엑스알피 수수료로 인해서 엑스알피의 가치가 오르고 있는 겁니다. 올해 들어 무려 오백 퍼센트에 달하는 상승을 했다는 것이 바로 그 증거죠. 이미 리플의 씨이오조차도 리플이 아닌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리플 유에스디에 전념한다고 하고 있다면 이건 이미 말 다 했다고 볼 수 있죠. 심지어 제이피모건, 페이팔과 같은 주요 금융사들 또한 이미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며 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전쟁을 시작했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비자, 피델리티 등 세계적인 기관들은 삼 년 안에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무려 이조 달러에 육박할 것이라고 전망하며 사업 범위를 공격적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이와 같은 이유로 거대한 고래들과 월가의 세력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부가 선택할 단 하나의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 프로젝트와 그 수혜를 받을 히든 종목을 총력을 다해 매집하고 있죠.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는 그 매집량을 크게 늘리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터뜨리기 시작할 시기가 임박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선점해야 할 이 거대한 계획의 중심에 있는 스테이블 코인 테마, 그리고 리플의 수익률보다 칠십팔 배나 더 많은 삼만 구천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수익률의 모아이 파이낸셜 같은 스테이블 코인 뒤에 숨겨진 그 수혜 종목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미국 정부와 월가가 전 세계의 돈을 빨아들이기 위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판을 깔고 있다는 사실은 이제 이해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들은 당연히 아무 블록체인이나 사용하지 않는데요. 그들만의 질서로 움직이는 완벽히 통제 가능한 금융의 판로를 새롭게 만들게 됩니다. 그 판로가 바로 이 종목인 것이죠. 처음부터 정부와 기관을 위해 설계된 세계 유일의 스테이블 코인 중앙 결제 시스템입니다. 모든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이경원 규모의 모든 실물자산 토큰이 결국 이 종목을 거쳐서만 거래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죠. 저는 이 히든 수혜 종목이 단순히 수백 배 수준의 상승으로 끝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미래금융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면서 천 배 이상의 폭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 토큰은 블랙록과 제이피모건 같은 세계적인 기관급들, 그 중에서도 이를 알고 있는 일부만이 매집하고 있는데요. 현재 단돈 영 점 이 달러, 즉 삼백 원도 안 되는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여러분이 마시는 커피 한 잔 값 대충 만 원만 담아두셔도 천만 원이 된다는 것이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당 코인명이 블러 처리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고 싶지만 최근 제가 공유해드린 정보를 금전을 받고 판매한다는 제보를 받다 보니까 저 나름대로 피해를 보시는 분이 없게 안전장치를 만들 수밖에 없었는데요. 공유를 받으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 영상 하단에 제목을 한번 클릭하시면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하나 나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간단한 설문이 있는데요. 십 초밖에 안 걸리니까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해당 종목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전화번호 입력란에 잘못 적으시면 제가 공유해 드릴 수 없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셔서 확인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컴퓨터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누르시면 똑같이 링크가 나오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바라는 게 없습니다. 때문에 어떠한 금전 요구나 후원 요구 절대로 하지 않고요. 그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 수익 보신 분들은 단돈 몇만 원이라도 불우이웃 돕기나 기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기운을 나누는 만큼 자신에게도 더 큰 좋은 기운이 들어오니까 말이죠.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투자에 도움될 만한 소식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